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5학년도 9월 학평 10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은 물질 A, B를 각각 물에 녹인 수용액의 전기적 성질을 설명하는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해가지고 얘는 전류가 흐르고요. 얘를 넣었을 때. 그 다음에 얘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B를 넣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여기 답지 보면 얘는 이온결합 물질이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 예를 들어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결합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막 이렇게 덩어리가 져 있다가 얘네들이 분리가 돼, 물에서 분리가 되면 플러스짜리랑 마이너스짜리가 물하고 같이 동동동동 떠다니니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움직이면 그게 전류거든요. 얘네들이 흐르면 전류예요. 움직이면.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거고, 얘 같은 경우는 그렇다면 공유결합 물질일 것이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로 적절한 것을 골라라는데, 아까 염화나트륨처럼 우리가 화학식으로는 이렇게 쓰는데 우리가 이제 이온 결합 물질 같은 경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결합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돼요. 우리말로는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 염화칼륨. 여기도 띄어쓰기. 옛날엔 띄어쓰기도 안 했답니다. 근데 띄어쓰기를 하라 그래서 뭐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더 구분을 시켜주는 거죠. 그럼 여기도 이온 결합 물질 찾아보면 염화칼륨, 또 황산 구리 이렇게 됐죠? 반면에 이렇게 덩어리, 말 그대로 분리 안 되게 덩어리로 만드는 거, 설탕, 포도당, 설탕, 포도당, 설탕 이런 애들은 공유결합 물질이에요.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이온결합이 돼야 되고 B는 공유결합이 돼야 되니까 1번이 정답이네요. 간단하죠? 좋습니다.